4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것으로 기대되는 3D 프린팅 기술. 이 기술이 바이오공학과 융합되어 의료기술에 적용이 된다면 미래 의료기술은 어떻게 발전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포스텍 창의IT 융합공학과 교수 장진아입니다. 본 강좌에서는 여러 방식의 3D 프린터 구동 원리와 제작 프로세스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다양한 의료기기와 정밀의학의 바이오 프린팅 기술을 활용하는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학습하고자 합니다. 특히 3D 바이오 프린팅을 이용해서 인체 조직을 제작하려는 노력과 기술의 현 주소에 대해서 소개하고 기술이 갖는 장점과 한계점에 대해서도 논의해 보겠습니다. 또한 인체 조직의 기능을 몸 밖에서 구현하는 티슈 칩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3D 바이오 프린팅을 이용한 티슈 칩 개발에 대해서도 학습을 할 것입니다. 3D 프린팅과 미래 의료의 융합에 관심 있는 사람은 누구나 본 강좌를 수강할 수 있습니다. 이 강의를 통해 무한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3D 바이오 프린팅의 세계를 탐구해 보시기 바랍니다.